자, 그리고 요 얘기 잠깐 해볼까요? 우리 현수님, 우리 아이디 현수님 쓰시는 분께서 닥스님 동영상 강의는 매우 수준이 높습니다. 단점을 하나 굳이 들라면 10점대 후반 분들이 한 번에 소화하기 어렵습니다. 임윤수 선수 프로라는 말 쓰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아직 프로 없다고. 임윤수 선수 한주인님이 진행하는 당구 비법 전수 한 번씩 보세요. 뒤돌리기 패턴별로 포지션 플레이 쉽게 설명해 주네요 하고 영상을 올려주셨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저는 우리 현수님께서 얘기한 부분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댓글에도 제가 좀 더 노력하겠다고도 말씀드렸고, 저는 현수님께서 이렇게 올린 글이 저는 충분히 이해돼요. 일단 현수님께서 18점 치시고 충분히 이 고민을 일단은 밴드에다 이렇게 써준 것만으로도 되게 감사하죠. 되게 감사해요. 이렇게 글을 좀 어렵습니다, 닥스님 이렇게 해준 것만도 되게 감사합니다, 진짜로. <clears throat> 근데 일단은 첫 번째로 제가 먼저 좀 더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첫 번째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병건님께서 얘기한 것처럼 다 만족을 시킬 수는 없습니다. 다 만족을 시킬 수는 없고, 그리고 가끔은 제가 조금 어려운 공들을 설명할 때도 있어요. 어려운 공을 설명할 때도 있고, 가끔은 보면은 너무 쉬운 공을 설명할 때도 있고. 근데 이제 지금 제가 공을 설명하는 거는 일단은 기준이 이제 20점에서 25점, 10점 후반대에서 25점 사이의 기준을 두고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실수했던 것들, 제가 점수가 올라가면서 중대든 대대든 간에 제가 실수했던 부분들을 좀 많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득점을 하기까지의 뭐라고 해야 되나요? 득점을 하기까지의 그 과정? 되게 힘들게 깨우친 그 과정을 여러분들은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아이고, 지금 이거 좀 해야겠다. 여러분들께 조금 좀 양해를 구하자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해가 안 되면 바로 질문을 해주세요. 바로 질문을 해주셔야지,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여러 명이 계시는데 한 사람, 딱 그 한 사람만 가지고 타겟을 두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어서 모든 분들을 다 만족시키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혹여라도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질문을 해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 성모님이나 우리 중환님이나 아니면 우리 왕신님님, 기성님, 그분들이 또 이렇게 보충 설명도 해주시잖아요. 제가 미처 설명 못 드리지 못한 부분들 보충 설명도 해주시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컨셉을 잡고, 제 방송을 오랫동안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컨셉을 잡고 방송을 하는 그런 제 컨셉은 사실은 아니에요. 직접 이렇게 녹화해가지고 하는 그 컨셉이 아니고, 이런 거를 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항상 당구라는 게 뒤돌려치기가 한 가지 뒤돌려치기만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저도 레슨을 예전에 해보기도 하고 했는데, 실례로 지금 한주희 선수한테 설명드린 공이 이런 뒤돌려치기죠. 이런 뒤돌려치기. 뭐 8분의, 저도 이제 이 영상을 봤는데 8분의 4 두께 뭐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이런 딱 한 배치에, 좀 이 고정관념이 생겨버리면 살짝 배치가 틀려져도, 살짝 이렇게 배치가 틀려져도 난구가 돼버립니다. 요런 배치에서만 쳤던 공만 쳐봤기 때문에 좀 어색한 공이 돼버려요. 그래서 저는 너무 쉬운 공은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너무 쉬운 공보다는 오히려 요런 공들, 약간 엇각의 공들, 실수를 할 수 있는 공들 위주로 좀 설명을 좀 드리는 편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설명을 하고 있는 와중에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그 공은 이렇게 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혹은 아 맞다, 이런 실수가 나온다, 이렇게 호응을 해주셔야, 같이 이렇게 참여를 해주셔야 더 많은 분들이 이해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영상 찍는 게 생각보다 시간적으로 되게 많이 소비가 돼요. 시간이 되게 많이 들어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시간도 많이 허비가 되고, 그리고 저는 뭐 이런 공 설명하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잡담하는 게 한 60%, 70% 이상 돼요. 제 방송 컨셉 자체가 잡담 방송이지 않습니까? 제 방송 컨셉 자체가 잡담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구장에서 있었던 우리 병건님처럼 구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다. 혹은 뭐 다른 분들처럼 밴드에다가 뭐 고민도 올려주시고, 그리고 채팅에다가 라이브 중에 채팅에다가 뭐 자기 고민도 좀 얘기해보고, 좀 뭐 그런 방송이에요. 너무 레슨, 공 설명 이렇게만 가는 방송은 아니고, 그래서 제가 뭐 억지로 질문 안 해주실 때는 억지로 공 설명 드리지 않을 때도 있죠. <clears throat> 뭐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자면은 혹여라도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부분이나 제 설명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은 좀 이렇게 자주 질문을 해주세요. 그거를 나는 이렇게 안 가는데, 나는 이렇게 안 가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지, 혼자만 생각하지 마시고 질문을 자주 해주셔야 돼요. 질문을 자주 해주셔야지. 그리고 어제도 제가 그 <clears throat> 어제도 구장에서 잠깐 얘기했는데 제 유튜브 구독자분이시더라고요. 저한테 인사를 해주셨는데 20점 치세요. 당구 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쉽게 안 늘겠죠? 기석씨 반갑습니다. 했는데 <clears throat> 제가 그 20점 분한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자주 질문을 하는 게 당구 느는 지름길이다. 고점자하고 게임을 치면서 자주 물어보는 게 <coughs> 당구가 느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뭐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게 제가 제 설명이 정답은 아니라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제 설명이 정답은 아니고 스트로크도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다 틀리기 때문에, 스트로크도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다 틀리기 때문에 제 그 스트로크 기준해서 제 스트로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지, 저도 여러분들한테 공을 배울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못 가지고 있는 스트로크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기석씨 슈퍼챗 5,000원 고맙습니다. 수신료 요즘 생방을 자주 못 보네요. 제 방송 열심히 봐요. 제 방송만 봐도 감사한 거죠, 기석씨. 다시 한번 슈퍼챗 5,000원 감사드립니다, 기석씨. 조금 두서없이 좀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아무래도 일단은 제 방송은 라이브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어떤 컨셉을 잡아서 스튜디오나 이런 곳에서 카메라를 놓고 촬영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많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많이 부족할 수 있어요. 뭐 이 영상 만약에 제 부족한 부분은 이런 영상을 통해서 좀 메꾸세요.
이 영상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제 설명을 듣고 구장에서 한번 시연을 해보고 구장 고점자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은데, 이 영상 사실 뭐 봐도 이 스트로크 느낌을 아시겠나요 혹시? 여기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민수 선수께서 8분의 4 두께, 8분의 4 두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냥 2분의 1이죠. 8분의 4면 2분의 1이죠. 여러분 그런 두께 칠 줄 아십니까? 8분의 1 두께 칠 줄 아십니까? 8분의 1 두께. 저는 8분의 1 두께를 칠 줄 몰라요. 그래서 제가 못하는 거는 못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8분의 1 두께, 뭐 어떤 분은 뭐 16분의 1 뭐 이런 두께 얘기하시는데, 두께는 연습을 통해서 나오는 겁니다. 두께는. 그건 그거고 여긴 여기의 방식대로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고, 대신에 혹여라도 제 방송을 자주 안 들어와 오셨던 분들, 그리고 채팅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은 기석씨처럼 제 방송을 보고 녹화 방송을 보시고 거기다가 댓글로 질문해 주셔도 돼요. 댓글로 질문해 주셔도 되고, 혹은 밴드에다가 녹화 방송 보시고 밴드에다가 오늘 설명 중에 이 부분은 잘 이해가 안 간다. 이렇게 지금 다들 근무 시간이어 가지고 채팅 못 하시거나 이런 분들 많이 있잖아요. <laughs> 하고픈 말 다 해도 돼. 제 방송은 참고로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스트레스 푸는 방송입니다. 이거를 스트레스를 어디 한 군데 풀어야지. 스트레스를 어디 한 군데 풀어야죠. 제 방송에서 다 풀자고요, 스트레스. 저는 오히려 그게 목적이었는데. <laughs> 그래서 혹여라도 제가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주세요. 그게 그 악플이면은 제가 약간 좀 지양하고, 그 좋은 충고면은 충분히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충고는 항상 저한테 도움이 되는 거니까요. 김현수님 제안도 하시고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저는 이렇게 저한테 얘기해 주시는 분들 되게 고맙습니다.